장래는 별로 좋지 않겠다라고 자기가 판단을 하고 끊으려고 하는데 이 남자가 절대로 자기를 놓으면은 가만 안 있겠다라고 하면 무섭잖아. 그 비방도 내가 나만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.
아,
그리고 또 인연도 인연법도 인연법도 내가 저 내가 조금 좋아 지냈는데 조금 좋아했는데 서로가 근데 조금 좋아하는 듯 하다가 보니까
애인 만드는 법 이런 거,
애인, 애인 만드는 법도 있어요. 끊는 법도 있고 끊는 법도 있고 만드는 법도 있어요.
아, 그거 얘기 좀 해주세요. 아, 그거 얘기 좀 부탁.
어 여자가 또 뭐 뭐해서 남자가 남자를 저기 했는데 그거 싫어 싫어. 그러니까 이 뉴스 같은 거 보면 안 좋은 일들이 많이 벌어지잖아. 내가 싫다고 하면은 오기로 더, 더 하고 더 안 좋은 일이 생겨서 사고가 난다거나 이런 일이 생기잖아. 그러면 이 사람은 죽어도 내가 만나기가 싫어. 처음엔 좋아서 만났는데, 그리고 결혼 얘기까지도 했는데도, 근데 이제 어느 날 싫어진 거야. 그리고 이 사람이 자꾸 이게 뭐한 점이 뭐 단점도 보이고 장점도 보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앞으로는 장래는 별로 좋지 않겠다라고 자기가 판단을 하고 끊으려고 하는데 이 남자가 절대로 자기를 놓으면은 가만 안 있겠다라고 하면 무섭잖아. 그 비방도 내가 나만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.
아,
그리고 또 인연도 인연법도 인연법도 내가 저 내가 조금 좋아 지냈는데 조금 좋아했는데 서로가 근데 조금 좋아하는 듯 하다가 보니까 남자가 조금 또 이렇게 조금 조금 이렇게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게 이제 여자의 수에 걸려서 그러는 거, 안 좋은 수에 걸려서. 어 말하자면 이제 만약에 결혼을 했다 그러면 이별수가 닿는다든지, 어 뭐 별거를 한다든지 뭐 이런 이런 게 생기잖아. 그런 거와 똑같이 그 인연법을 만들어 줄 수 있어요.